지금 성주의 사드 기지를 보십시오. 그 어디 뭐 시민단체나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일부가 그걸 접수를 해가지고 이런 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 정부가 이거를 방치한다는 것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동맹이라고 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근데 이런 정도로 신뢰가 허물어지면은 이건 동맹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나라에다가 돈을 아무리 조단위 돈을 준다면 누가 원자력 잠수함을 팔겠습니까? 선제 타격은 전쟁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핵미사일을 극초음속 미사일에 핵무기를 탑재시켜가지고 남한을 상대로 쏜다고 하는 것은 벌써 그 이전에 이미 전쟁 상태에 돌입한 겁니다. 그 상태 자체가 데프콘 2나 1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냥 맞을 것이 아니라 우리도 미리 그 발사 기지를 공격할 수 있다.
미디어오늘.
지금 북한에 코로나가 확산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도적 차원에서 백신이라던가 의약품에 대한 협력은 고려하고 계시는지 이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코로나 문제는 뭐 제가 정부를 맡게 되면 우리가 백신을 좀 원활히 좀 공급을 받고 여유분이 생긴다고 한다면은 인도적으로 그런 의약품에 대한 공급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한미 동맹이 지난 5년간 무너졌다라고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 무너졌다라고 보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많이 아시는 게 한미, 과거에는 우리 대한민국 국군은 1년에 이제 정기적으로 한 차례씩 하는 한미 연합군사작전, 우리가 우리 한미 상호방위조약에 따라서 우리가 한미가 일단 기본적인 군사동맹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 대한 군사적 공격이 있을 때 한국과 미국이 함께 작전에 투입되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매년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 훈련 안 하고 연습 안 하는 군대 봤습니까? 그래서 저는 한미동맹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군사 안보 동맹인데 이거를 지키기 위해서는 정례적인 그 연습과 훈련이 필요한데 그 자체를 지금 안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대한민국에 있는 미군의 그 군사시설 그 기지에 대해서도 지금 성주의 사드 기지를 보십시오. 그 어디 뭐 시민단체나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일부가 그걸 접수를 해가지고 지금 그 육상으로는 지금 물자 이동 공급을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헬기로 지금 보내고 있는데, 이런 것 자체가 사실은 우리 정부가 이거를 방치한다는 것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동맹이라고 할 수 있겠냐 이 말입니다. 또 어떤 분은 뭐 원자력 잠수함을 우리가 갖도록 하겠다라고 하는데, 원자력 잠수함 기술은 이거는 웬만한 나라에는 전해주지도 않고, 또 아무리 돈을 준다고 해도 원자력 잠수함을 그렇게 함부로 팔겠습니까? 근데 이런 정도로 신뢰가 허물어지면은 이건 동맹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나라에다가 돈을 아무리 조단위 돈을 준다면 누가 원자력 잠수함을 팔겠습니까? 이런 말씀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조금 더 마무리.
예. 아니, 아까 어떤 분이 뭐 그 선제 타격에 대한 말씀을 하셨는데 다른 답을 하느라고 답변을 못 드렸는데 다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그 아까 그 선제 타격만 좀
아니, 아까 누가 안 물으셨으면 그냥 놔둬.
아까 물어보셔가지고 예.
제가 아까 질문했는데
네, 다시 한번 해보시죠.
뭐 선제 타격 언급으로 이제 조금 북한에서 네, 선제 타격 언급으로 시작해서 이제 <laughs> 북한에서 좀 사퇴론까지 좀 불거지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그거요. 그래서 선제 타격은 그 신년 기자회견 때 그 아마 어디 외신 기자 한 분이 이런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대응 방안은 뭐냐라고 말씀을 하셔서 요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발사 직전에 타격하는 것 이외에는 없는데, 지금 현 민주당 정권에 들어와서 사실은 2017년 대선을 앞두고는 선제 타격, 킬체인을 포함한 삼축 체제 구축을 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정부 5년 동안 이 킬체인에 대해서 전혀 이 삼축 체제에 대해서 준비한 게 없습니다. 그 말씀을 제가 드렸고, 이 선제 타격은 전쟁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핵미사일을 극초음속 미사일에 핵무기를 탑재시켜가지고 남한을 상대로 쏜다고 하는 것은 벌써 그 이전에 이미 전쟁 상태에 돌입한 겁니다. 그 상태 자체가 데프콘 2나 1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냥 맞을 것이 아니라 우리도 미리 그 발사 기지를 공격할 수 있다. 또 발사 기지뿐만이 아니라 그 발사를 명령한 지휘부를 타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능력을 저희가 가지고 있고 그 의지를 보여줘야만 그런 무모한 공격을 억제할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쟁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막고 또 치명적인 대량 살상 무기의 사용을 막아서 한반도의 평화와 또 남북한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지, 이게 전쟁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